사월 구일 금요일 온라인으로 매일의 묵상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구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할 텐데요. 그 가운데 일 절과 이 절 두 구절을 함께 읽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 두 구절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일들을 가르쳐주는 몇 가지 동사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지요. 제자들이 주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선택과 결정에 의해서 주님께 모여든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께서 어부와 세리와 열심 당원이었던 이들을 불러서 당신의 사역에 동참을 시키십니다. 이 제자됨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의 그 소명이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다거나 결정하는 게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받는 것, 부여받는 것이란 의미가 되겠지요. 두 번째로 예수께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일 절의 후반부에 보시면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라고 기록을 합니다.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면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주님이 주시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실제로 이 제자들이 사역의 현장에서 행했던 일들, 귀신을 제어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또 복음을 선포하고 사람들을 가르쳤던 그 능력들이 사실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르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신 바로 능력과 권위인 것이죠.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바로 본문 이 절에 있는데요. 제자들을 세상으로 내보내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보내심의 목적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의 사사로운 목표와 성취를 위함도 아니었고 또 새로운 신앙의 공동체를 확장시키고 부흥케 하는 그러한 목적도 아니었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또 앓는 자들, 병든 자들, 연약한 자들을 고쳐주고 그들을 강하게 회복시키는 것, 바로 그것이 세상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신 목적이었습니다. 바로 복음인 것이죠.
어, 기억해야 할 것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세상 속으로 내보내졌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당신을 따르는 이 무리들 안에서 그들만의, 우리만의 왕국을 만드신 게 아닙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것을 강조하신 것이죠. 사실 제자들이나 무리들은 끊임없이 자신들만의 이 왕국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는 오병이어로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큰 무리를 먹이신 사건이 나오는데요. 다른 복음서를 보면 이 일 후에 사람들이 주님을 당신의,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려고 시도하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그들만의 이 부유한 나라 만들기를 그들은 원했던 것이죠. 누가복음 구 장의 이 이십팔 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변화산 사건의 에피소드를 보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베드로조차도 그곳에 초막들을 짓고 그 안에 안주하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예수님은 당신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먼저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고, 그리고 사역을 위한 그 능력과 권위를 그들에게 주셔서 다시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모두는 나를 향한 이 주님의 부르심을 인격적으로 처음 경험했던 바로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 아마 각자가 다 다르게 다른 경험, 다른 이야기들이 있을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공유하는 공통점은 바로 그 부르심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누구신가요? 바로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은 내가 선해서도 아니고 나에게 그러한 능력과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그 주권적인 선택과 부르심에 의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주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복음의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억압을 당하고 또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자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고 그들을 온전케 회복시켜주고 그들을 강하게 부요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동일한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당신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면 이러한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이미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어디로 보내십니까? 바로 세상 속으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의 사사로운 목표를 위하여, 우리의 공동체의 성취를 위해서 부르시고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규모를 키우거나 원하는 유익을 쫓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과 권위를 주셔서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 신앙 공동체 안에서만 머물러서 우리끼리 안주하는 것도 부르심의 목적이 아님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제자요 또 자녀로 증인으로 부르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 부르심에 합당한 복음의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세상 속에서 눌리고 연약하고 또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쓰임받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목적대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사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또한 빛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 필요한 복음의 능력과 권위를 허락하셔서 세상 속으로 보내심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에 우리들 공동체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에게, 주님을 모르며 살아가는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바로 그 영혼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부요케 하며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